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엇이 내 삶의 가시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사사기 이 장 삼 절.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족속을 다 몰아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지파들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고 싸우다 힘들면 가나안 사람들과 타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자를 보내셔서 이들을 책망하십니다. 너희는 이 땅 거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고 그들의 단을 흘라 하였거늘 약속을 어겼다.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되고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된다 하십니다. 무엇이 우리의 삶의 가시입니까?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세상과 타협하고 적당히 살아가는 모습은 없습니까? 약속의 말씀을 믿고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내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샬롬.